예레미야 31장의 예언의 성취가 초림 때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짝으로 맞춰 성취로 주장하는 구절이 바로 마태복음 13장 24절에서 30절입니다. 예레미야 31장 27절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리는 그 주체가 누구냐 이거예요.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씨도 짐승의 씨도 내가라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뿌리신다는 거죠. 한 분 하나님께서 두 가지 씨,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뿌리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짝이 되는 마태 13장, 그 13장의 한 존재가 두 가지 씨를 동일하게 뿌려야 될 텐데 마태 13장이 그렇게 기록이 되었느냐는 거죠. 그런데 마태 13장 24절 25절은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좋은 씨는 인자가 뿌리고 가라지는 누가 뿌립니까? 원수 마귀가 뿌립니다. 즉 두 가지 씨를 뿌리는 주체가 인자와 마귀로 전혀 다른 주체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전혀 다른 두 주체가 두 종류의 씨를 뿌린 것이죠. 좋은 씨를 뿌린 인자, 가라지를 덧뿌린 마귀는 전혀 다른 존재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27절은 한 분 하나님 여호와께서 두 가지 씨를 뿌리겠다고 약속한 것이고, 마태 13장 24절 25절은 인자와 마귀 전혀 다른 두 주체가 두 가지 씨를 뿌린 것이기 때문에 예레미야 31장 27절과 마태 13장 25절은 짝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